아, 콧물이. <laughs> 아, 콧물이. 아, 입 터지겠다. <laughs> 울면서 먹고 있어.
응, 응, 이거 이제 또 뭐 먹고 싶어?
뭐 해줄까? <laughs> 코마스 콧물도 나오고 있어.
응, 알았어. 다른 것도 줄게.
아, 콧물이. <laughs> 아, 콧물이. 콧물이. 콧물이 입으로 들어가겠다, 로야. 빨리 닦아주세요. 오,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 갈수록 빨라지고 있어. 맨날 그거 잡네. <laughs> 예? <laughs> 그 뭔지 알고 들고 오는 거예요? <laughs> 뭔지 알고 들고 오는 거냐고. <laughs> 아니. 아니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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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?
당했다.
예?
<laughs>